기관장 여러분께 공통되는 바랍니다. 실무협의를 하실 때는 광주와 그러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함께 해야 효과가 더
생산 대행 사업입니다. 현재 NK맥스
지역 알선 이러한 그리고 일자리 창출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참여기관 사업평가 결과 9기관 중에 저희가.
식품 관련 기업을 모집하고 57개 세부 지원 사업으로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을 겁니다. 그분들께 어디인가? 그것은 중국인들도 도시 집중에 따라서 중국인 관광객들이 바다를 보고 싶어 하신다 할 경우에는 어느 바다로
기업 한 60개 정도를 저희가 선발해서 국비 유용 미생물 제품을 국가 종합전자조달 시스템.
있습니다. 75쪽입니다. 전남 우수제품.